법우님들 안녕하십니까? 어제 저녁 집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부엌에서 저녁 준비를 하는데 작은 개미 한 마리가 설탕 그릇 근처를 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순간 손이 멈춰졌습니다. 이 작은 생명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쫓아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두어야 할까요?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모기가 윙윙거릴 때, 바퀴벌레가 나타날 때, 또는 정원에 해충이 생겼을 때 말입니다. 불살생을 실천하려는 마음은 있지만 도대체 어디까지가 올바른 것인지 헷갈립니다. 어떤 분들은 말씀하십니다. 모기 한 마리라도 절대 죽이면 안 된다고요? 또 어떤 분들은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하십니다. 전염병을 옮기는 해충까지 살려둘 수는 없다고 말이죠. 도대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불살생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치는 작은 생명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혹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수많은 살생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은 이런 고민을 가진 불자님들을 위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불살생의 참된 의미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죽이지 않는 것을 넘어서 모든 생명에 대한 자비와 지혜가 담긴 깊은 가르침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불살생계의 근본 정신을 알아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왕사성에 계실 때의 일입니다. 한 농부가 부처님께 찾아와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농사를 짓다 보면 밭을 갈 때 지렁이들이 죽고 씨를 뿌릴 때 작은 벌레들이 해를 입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일을 하면서도 불교도로서 올바르게 살 수 있을까 하는 깊은 고뇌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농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디가 니카야 사리푸트라여, 살생이란 단순히 생명을 끊는 행위가 아니라 살해하려는 마음과 의도가 있어야 성립하느니라. 생계를 위한 불가피한 행위와 해치려는 마음으로 하는 행위는 다른 것이니라. 이 말씀에서 핵심은 의도입니다. 마음에 해치려는 의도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생명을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욱 신중하고 자비로운 마음가짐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호흡할 때마다 수많은 미생물들이 몸속으로 들어옵니다. 걸어 다닐 때마다 발밑에 작은 생명들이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음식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채식을 한다고 해도 식물도 생명이며 그 식물을 기르는 과정에서도 수많은 작은 생명들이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살아야 할까요? 그것은 또 다른 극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중도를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에 대한 깊은 존중과 자비심을 바탕으로 하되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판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부처님 당시 승가에서도 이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비구들이 물을 마실 때 작은 벌레들이 들어갈 수 있어서 걸러서 마시는 규칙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모든 미생물까지 완전히 제거하려는 것이 아니라 육안으로 보이는 생명들에 대한 최소한의 배려였습니다. 조주 선사의 어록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조주록 한 승려가 물었다. 스승님, 개미 한 마리라도 죽이면 안 되는 것입니까? 조주가 답했다. 죽이려는 마음을 죽여라. 그러면 개미도 살고 너도 산다. 이 선문답에서 핵심은 죽이려는 마음입니다. 분노, 혐오, 귀찮음, 이런 마음들이 진짜 문제라는 것입니다. 작은 생명이라도 함부로 대하지 않으려는 마음가짐, 그것이 불살생의 시작입니다. 그럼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모기가 나타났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즉시 죽이려 하지 말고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창문을 열어서 나가게 할 수는 없을까요? 모기향이나 방충망으로 예방할 수는 없을까요? 이런 노력을 먼저 해보는 것입니다. 정원에 해충이 생겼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화학 살충제부터 뿌리지 말고 천연 방충제를 써보거나 해충을 싫어하는 식물을 심어보는 방법을 먼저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방법들이 항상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 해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 자체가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법구경 모든 존재는 폭력을 두려워하고 모든 존재는 죽음을 두려워한다. 자신을 다른 존재에 견주어 보라. 죽이지도 말고 다른 이로 하여금 죽이게 하지도 말라. 이 가르침은 크기나 종류에 상관없이 모든 생명에 적용됩니다. 코끼리든 개미든 똑같이 죽음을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생명의 크기로 차별을 두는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현실적 지혜와 자비의 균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한 어머니가 절에 찾아와서 눈물을 흘리며 스님께 하소연했습니다. 아이가 댕기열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했는데 모기 때문이라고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불살생을 지키려고 집에 모기가 있어도 죽이지 않고 살았는데 이런 일이 생기니 너무 괴롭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무조건 모든 생명을 살려야 한다는 극단과 인간이 우선이니까 해충은 모두 죽여도 된다는 다른 극단 사이에서 지혜로운 판단이 필요합니다. 달라이 라마께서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만약 모기가 전염병을 옮긴다면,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다면 더 큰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다만 그럴 때조차 마음에 미안함과 자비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현실적 지혜입니다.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원칙보다는 상황에 따른 지혜로운 판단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도 이런 상황에 대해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율장 비구들이 병에 걸렸을 때는 치료를 위해 필요한 약을 쓸 수 있다. 다만 치료 목적이 아닌 살생은 해서는 안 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목적입니다. 생명을 해치려는 목적이 아니라 더 큰 생명을 보호하려는 목적일 때는 다르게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최대한 자비로운 방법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집에 바퀴벌레가 나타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청결한 환경을 만들어서 근본 원인을 제거해 보는 것입니다. 음식 찌꺼기를 치우고 습기를 제거하고 틈새를 막는 등의 예방 조치를 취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안 되면 생포해서 밖으로 내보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방법들이 항상 효과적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특히 어린아이나 노약자가 있는 가정에서는 위생과 건강이 우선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경우 어쩔 수 없이 방역을 해야 한다면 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미안함과 자비심을 잃지 않고 최소한의 피해가 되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원효 스님의 일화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여름날 원효 스님이 길을 가는데 모기떼가 몰려들었습니다. 함께 가던 제자가 모기를 쫓아내려고 하니 원효 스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저들도 배가 고파서 오는 것이니 조금 나눠주자. 그러면서 팔을 내밀어 모기들이 피를 빨도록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기가 너무 많아서 위험해지자 이제 그만하자며 부드럽게 쫓아내셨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배울 점은 극단적인 무살생이 아니라 지혜로운 자비입니다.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생명을 살리려는 마음과 동시에 현실적인 한계를 인정하는 균형 감각입니다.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에서 개미가 나타났을 때는 계피나 정향 같은 천연 방충제를 사용해 보십시오. 개미들이 싫어하는 향이라서 해치지 않고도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파리가 많을 때는 바질이나 라벤더 같은 식물을 키워보십시오. 자연스럽게 파리들이 접근하지 않습니다. 정원 가꾸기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충을 죽이는 농약보다는 천적 곤충을 활용하거나 동반식물을 심는 방법을 써보십시오. 완전하지는 않아도 생명을 해치는 정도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작은 생명이라도 함부로 대하지 않으려는 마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도 미안함을 잊지 않는 마음, 이것이 진정한 불살생의 정신입니다. 세 번째로 음식과 일상생활에서의 불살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한법우님이 이런 고민을 말씀하셨습니다. 채식을 하려고 하는데 가족들 때문에 어렵다는 것입니다.
혼자만 따로 음식을 해먹기도 힘들고 외식을 할 때도 선택의 폭이 좁다고 하더군요. 또한 식물도 생명인데 식물은 먹어도 되는 것인지 헷갈린다고도 하셨습니다. 이런 고민을 가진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불살생을 실천하려면 채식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음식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찌마 니카야 비구는 음식을 얻을 때 그것이 자신을 위해 죽여진 것이 아니고 자신이 죽이는 것을 보지 않았으며 자신을 위해 죽였다는 말을 듣지 않았다면 받아서 먹을 수 있다. 이것을 삼정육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 조건이 깨끗한 고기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나를 위해서 라는 부분입니다. 내가 직접적으로 살생에 관여하지 않았다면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무조건 고기를 먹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시대가 바뀌면서 축산업의 현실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공장식 축산업에서는 수많은 동물들이 고통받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상황을 알면서도 외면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대의 재가불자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마음가짐부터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음식을 대하는 태도 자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생명에 대한 존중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한국의 큰 스님이셨던 성철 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식을 먹기 전에 잠깐이라도 이 음식이 어떻게 내 앞에 왔는지 생각해보라. 그러면 감사함과 미안함이 동시에 일어날 것이다. 그 마음이 바로 불심이다. 이런 마음으로 음식을 대한다면 자연스럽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과식하지 않게 되고 음식을 함부로 버리지 않게 되고 되도록 생명에 해가 적은 음식을 선택하게 됩니다. 채식을 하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위한 단계적 방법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의식적 선택입니다. 당장 완전한 채식은 어려워도 의식적으로 고기를 줄여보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하루는 채식하는 날을 정해보십시오. 또는 하루 중 한 끼만이라도 채식으로 해보십시오. 두 번째 단계는 질적 선택입니다. 고기를 먹더라도 어떤 고기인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공장식 축산업보다는 자연 방목으로 기른 동물의 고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물론 비용이 더 들 수 있지만 그만큼 소중히 여기고 적게 먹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대체 음식 찾기입니다. 요즘은 식물성 단백질로 만든 대체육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콩고기, 버섯고기 등을 활용해 보십시오. 영양면에서도 부족함이 없고 맛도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식물도 생명인데 왜 먹어도 되는지에 대한 질문도 많이 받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에 대해 명확한 답을 주셨습니다. 아함경 식물에는 의식이 있지만 고통을 느끼는 정도가 동물과 다르다. 또한 식물은 부분을 먹어도 전체가 죽지 않는 경우가 많다. 현대 과학으로도 이것이 어느 정도 확인됩니다. 식물에게는 신경계가 없어서 동물이 느끼는 방식의 고통은 느끼지 않는다고 봅니다. 또한 열매나 잎을 따도 나무 전체가 죽지 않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식물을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식물도 소중한 생명이므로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필요한 만큼만 취하고 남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에서 장을 볼 때 살아있는 생선이나 조개류를 피해 보십시오. 이미 죽어 있는 것을 사는 것과 직접 죽이라고 하는 것은 다릅니다. 물론 결과적으로는 비슷할 수 있지만 마음의 참여도가 다릅니다. 가정에서 음식을 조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선을 직접 손질할 때는 미안한 마음을 잊지 마십시오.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라고 마음속으로라도 말해 보십시오. 형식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이런 마음가짐이 점점 우리 내면을 변화시킵니다. 음식을 먹기 전에는 오관 공양을 올려보십시오. 이 음식이 어디서 오는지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받겠습니다. 자신의 덕행의 부족함을 돌아보며 탐심을 내지 않고 받겠습니다. 마음의 독을 방지하는 약으로 받겠습니다. 몸을 지탱하는 양식으로 받겠습니다. 도업을 성취하기 위해 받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음식을 대한다면 자연스럽게 불살생의 정신을 실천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 미세한 생명들과 현대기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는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던 문제들이 생깁니다. 손을 씻을 때 수많은 세균들이 죽습니다. 약을 먹을 때도 몸속의 바이러스나 세균들이 죽습니다. 심지어 숨을 쉴 때도 공기 중에 미생물들이 영향을 받습니다. 이런 것들까지 모두 살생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렇다면 현대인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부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부처님 시대에도 비슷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어떤 비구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물을 끓여서 마시면 물속의 작은 생명들이 죽습니다. 하지만 끓이지 않은 물을 마시면 배탈이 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율장 눈으로 보이지 않는 생명들에 대해서는 의도적으로 해치려는 마음이 없다면 그것을 살생계 위반으로 보지 않는다. 다만 생명에 대한 존중하는 마음은 잃지 말아야 한다. 여기서 핵심은 의도성과 인식 가능성입니다. 우리가 의식할 수 없는 수준의 미세한 생명들에 대해서는 다르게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현대의학의 관점에서 보면 항생제나 소독제 사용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병원균들이 우리 몸에 해를 끼칠 때 치료하지 않으면 더 큰 문제가 생깁니다. 이런 경우 치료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분별한 약물 사용이나 과도한 소독이 옳은 것은 아닙니다. 정말 필요한 경우에만 최소한으로 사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감기에 걸렸을 때 바로 항생제를 먹기보다는 충분한 휴식과 자연 치유를 먼저 시도해 보는 것입니다. 손을 씻을 때도 필요 이상으로 강한 항균 제품보다는 일반 비누로도 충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환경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농약이나 살충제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수많은 생명들이 피해를 받습니다. 가능한 한 친환경적인 방법을 사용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최소한의 피해 원칙입니다. 완전히 피할 수 없다면 최소한으로 줄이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조차 생명에 대한 존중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현대 기술의 발달로 인한 새로운 문제들도 있습니다.
유전자 조작 작물이나 복제 기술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불교 관점에서 어떻게 봐야 할까요? 기본 원칙은 생명의 존엄성입니다. 기술 발달 자체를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도구로 보는 관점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이용해서 이익을 얻으려고 할 때 문제가 됩니다. 하지만 질병 치료나 기아 해결 같은 자비로운 목적이라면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목적과 방법 모두 자비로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미세한 배려들을 제안해 드립니다. 화장실에서 변기 청소를 할 때도 필요 이상으로 강한 세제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세탁할 때도 환경에 해로운 합성 세제보다는 천연 세제를 사용해 보십시오. 작은 실천이지만 수많은 미생물들과 수중 생태계에 도움이 됩니다. 정원이나 화분을 가꿀 때도 화학비료나 농약 대신 퇴비나 천연 방충제를 사용해 보십시오. 조금 번거로울 수 있지만 땅속 미생물들과 벌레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의약품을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자연 치유를 먼저 시도해 보십시오. 몸의 자연 면역력을 키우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건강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미세한 생명들까지 완벽하게 보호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존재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은 가질 수 있습니다. 모든 생명이 평안하기를 이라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생명들까지도 포함해서 말입니다. 이런 마음가짐이 우리의 행동을 자연스럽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완벽하지 못한 것에 대해 자책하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법구경 선을 행하되 작은 선이라고 소홀히 여기지 말라. 물방울이 모여 큰 그릇을 채우듯 지혜로운 사람은 작은 선을 쌓아 큰 공덕을 이룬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완벽하지 않더라도 조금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불살생계의 근본 정신은 생명에 대한 자비와 존중입니다. 단순히 죽이지 않는 것을 넘어서 모든 생명의 소중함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의도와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며 현실적인 지혜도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현실과 이상 사이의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조건적인 원칙보다는 상황에 따른 지혜로운 판단이 필요합니다. 어쩔 수 없는 경우에도 최소한의 피해가 되도록 노력하고 미안한 마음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음식과 일상생활에서 단계적으로 실천해 나가는 것입니다. 완벽한 채식이 어렵다면 조금씩 줄여나가고 마음가짐부터 바꿔나가는 것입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음식을 대하고 낭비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미세한 생명들에 대해서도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되 현실적 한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해치려 하지 않으며 필요한 경우에도 최소한으로 줄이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법우님들, 불살생은 단순한 금지 조항이 아닙니다. 모든 생명에 대한 깊은 사랑과 자비의 표현입니다. 완벽하게 실천하기는 어려워도 그 마음만은 잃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작은 개미 한 마리를 만나더라도 잠깐 멈춰서 너도 나처럼 살고 싶어 하는구나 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한순간의 자비로운 마음이 우리의 영혼을 정화시킵니다. 모기가 윙윙거려도 먼저 쫓아내려고 시도해 보십시오. 바퀴벌레가 나타나도 일단 생포해서 밖으로 내보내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완벽하지 않더라도 그런 노력 자체가 공덕이 됩니다. 음식을 드실 때마다 잠깐이라도 감사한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이 음식이 내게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관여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소중히 여기고 낭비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불살생의 궁극적인 목표는 모든 생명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나와 남의 구별을 넘어서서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런 깨달음에 이르는 길 위에서 오늘부터 작은 실천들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수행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경험을 나눠주십시오. 다른 법우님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모든 생명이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서원하며 오늘 법문을 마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